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론스토리 이정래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세요. 이 단 플레어 블라우스 목둘레선 합봉 들어갈게요. 자, 먼저 큰 몸판과 작은 몸판이 있으면 큰 몸판을 요렇게 먼저 놓습니다. 어디가 보이게? 앞면이 먼저 보이게, 앞면이 먼저 보이게 여러분들 몸판을 놔주시고요. 그리고 작은 몸판을 큰 몸판 위에 살짝 얹어주세요. 이렇게 얹으셨죠? 그러면 얹을 때 앞판과 큰 작은 몸판 앞판과 그리고 큰 몸판의 앞판이 같이 보이도록 해주세요. 같이. 그리고 그대로 손을 집어 넣어서 목둘레선에서 앞판을 잡아주세요. 큰 몸판의 앞판. 그렇게 해서 싹 씌워주세요. 덮어주세요. 그러면 덮어주면 큰 몸판 앞판과 작은 몸판 앞판이 서로 만나게 되죠. 그러면 싹 들어서 샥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이 몸판 속으로 싹 들어갔어요. 이때에 겉면과 겉면이 이게 올라갔어. 플레어가 하도 심하니까 자기 맘대로 돌아다니네. 겉면과 겉면이 이렇게 서로 보이게끔 되죠. 그러면 검정이라서 잘 여러분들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미안해요. 네, 판매할 때는 검정색이 잘 나가기 때문에 먼저 블루 컬러는 판매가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검정으로 하고 있어요. 똑같은 색깔을 많이 해놓으면 아, 왜 저 집에 저게 또 있어 이럴까봐 그래서 검정색으로 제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깨선과 어깨선, 앞면에 어깨선과 어깨선이 딱 마주보게 하세요. 그리고 나서 어, 핀을 꽂고 싶은, 싶은 분들은 핀을 꼽으세요. 핀을 꼽으시면 어깨선만 맞춰서, 그리고 손을 밑에서 넣으세요. 밑에서 넣으면 중간에 이렇게 핀이 보이죠? 그쵸? 그러면 핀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핀이 보이는 상태대로 해서 소매 합봉할 때처럼 같이 잡아주세요. 같이 잡아주시면, 자, 잡은 선에서 넛지와 넛지, 우리 넛지 했죠? 그럼 넛지와 넛지가 이렇게 딱 맞아요. 그러면 넛지와 넛지를 맞춘 상태에서 심지, 우리 일 센티미터짜리 심지 붙였잖아요. 그럼 그 심지가 보이게끔, 심지가 보이게끔 놓으시고 그 심지 붙인 선 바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서 심지를 박으시면 나중에 두꺼워서 스티치하기가 참 불편해요. 그러니까 아, 심지 붙어 있는 그 곳에서 일 밀리미터 몸판 쪽으로 심지를 박지 마시고요. 몸판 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꼽았던 핀을 빼주세요. 핀을 빼시고 당기지 마시고 어깨선과 어깨선 그대로 자연스럽게 맞추시고 당기지 마세요. 심지 붙인 선 밖으로 꼭 봉제하셔야 돼요. 자, 이제 뒷면과 뒷면이 딱 만났죠. 그러면 여기서도 같이 넛지와 넛지를 맞춰서 그리고 어깨선과 어깨선을 다시 맞추고, 자, 이제 당겨서 당기겠다고 세게 딱 당기, 당기면 심지 붙은 게 붙인 거 뚜두둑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붙이시지 않으셨으면 살살 당겨주세요. 만약에, 어, 원단을 되돌아바뀌어서 할래다가 안 했어요. 원단을 만약에 그 연한 칼라로 쓰신다면, 파스텔 칼라 쪽으로 쓰신다면 실밥은 꼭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박았어요. 박았으면 시접을 영 점 오 밀리미터만 남기시고 잘라주세요. 가위밥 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연한 색상이면 가위밥을 주시면 가위밥 준 게 다 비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두시고 시접을 정확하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더 훨씬 예쁠 거예요. 자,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하느라고 지금 부분 사진을 찍을 수는 없습니다만, 아, 여러분들이 부분 사진 못 보셔서 좀 괜찮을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저랑 수업 많이 하셨으니까 이 정도쯤이야 뭐. 그쵸? 자, 이제 이렇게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주고 시접을 정확하게 잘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피시고 편안하게 피세요. 편안하게 피시면 보세요. 앞판이 위로 올라오게 딱 두시면 이제 합봉이 예쁘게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대로 다리미를 하면 상당히 보기 싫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밑단에다 손을 넣으시고 어깨 쪽에 보면 어깨 쪽에 이렇게 어깨 시접이 보이는 쪽이 있어요. 안쪽, 안쪽에다 영 점 이 스티치를 우리는 할 겁니다. 시접을, 자, 손을 집어넣어서 시접을 그 안쪽에 시접이 보이는 쪽에 갖다 넣으시고 스티치를 되돌아받기 하지 마세요. 되돌아받기 하지 마시고 영 점 이 스티치를 싹 박아주세요. 이때에 시접은 짝짝 손으로 펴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게 안쪽이잖아요. 안쪽인데 그 여러분들이 봉지 합봉할 때 작은 몸판과 큰 몸판 합봉하실 때, 합봉하실 때 심지 붙인 게 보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심지 붙인 게 보이면 안 됩니다. 합봉을 잘못하면 심지가 보일 수 있습니다.
보여서 뭐 아이 나는 괜찮아 하는 분은 괜찮지만 심지가 보이면 옷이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지 안 보이도록 깔끔하게 해주시고 목선 박은 선은 손으로 짝짝 펴서 끝날 때 한 땀 풀리지 말라고 되돌아박기 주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영 점 이 스티치를 예쁘게 박았습니다. 그러면 시접을 잘랐기 때문에 이 라운드가, 아유, 흔들렸나 카메라? 너무 예쁘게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시접을 자르지 않으면 이 몸판이 막 이렇게 당겨서 시접이 넓고, 시접이 넓은 부분 쪽으로 예, 이 우리 합봉한 부분이 접혀지기 때문에 막 속에서 당겨요. 당기다 보면 막 울겠죠, 그쵸? 이렇게 울면은 안 돼요. 울지 않게 해주셔요. 아셨죠? 그리고 나서 다림질 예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림질 하셨으면 우리 나중에 손, 어, 손이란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암홀 합봉하고 소매 달 거예요. 여러분 스티치는 없어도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스티치가 있기 때문에 스티치 굳이 겉으로 보이게 박지 않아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가론스토리 이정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